질문하셨잖아요. 예? 의사진행 발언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지금 세운상가가요, 왜 재개발을 못 됐냐면요, 20년 동안.
의사진행 발언 저한테 하는 겁니다.
아니, 제가 지금 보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를 보시고 하세요. 예.
위원장님, 왜 못 됐냐면요, 20년간 수지가 안 맞아서 못 되는 겁니다. 지금 문화재청, 지금 국가유산청처럼 하면 영원히 개발이 못 됩니다. 지금 유산청장은 그거 알면서도 저렇게 답변을 하는지 아니면 위원장님 기세에 눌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팩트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운상가를 재개발을 하려면요, 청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70m, 71.9m죠. 그렇게 하면요, 세금이요 1조 5천억 듭니다. 1조 5천억으로 세금을 들여서 개발을 할 거냐, 아니면 통경폭을 100m 넓히고 유네스코도요, 세계문화유산 거기에서도 122m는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 팩트가 있는데 위원장님이 그렇게 본위원이 질의하고 난 다음에 반박하시지 저렇게 하니까 모르는지 모른 척 하는 건지 제가 어이가 없어서 중간에 끼어들었습니다.
내가 의원님에 대한 반박은 전혀 안 했어요. 나도 궁금하니까 여쭤본 거예요.
아니면 다행이고요. 그리고 청장은 좀 알고 답하세요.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저렇게 무식한 청장이 어떻게 됩니까?
아이, 지금 내가 여기,
재개발 아무것도 모르고 있잖아요.
아니, 무식하고 재개발에 대한 구체적인 걸 들어가면,
지금 물으셨잖아요. 위원장님이 안 되냐고 물었는데 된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재개발에 대한
1조 5천억을 세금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구체적인 거는 국토부의 관계지.
세운상가가 그러니까요. 1조 5천억의 세금이 넣으시려면 하세요.
좀 조용히,
이재명 대통령한테 달라 그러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왜 우리가 국토위예요? 이거 지금?
국토위로 만드셨잖아요.
국토위입니까?
위원장님이. 재개발 안 되냐고 물었잖아요.
아,
71.
재개발이 안 되냐고 묻는 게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을 71.9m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쭤봤죠. 왜 말을 그렇게 전혀 다른 각도에서 보세요? 예, 양문석 의원님.
조은희 의원한테 좀 질문 좀 해주세요. 수지가 안 맞아서 지금 그대로 하면 개발 못해, 유산청장 안대로 하면 개발 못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71.9m 제한하면 1조 5천억이 더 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122m까지 된다고 유네스코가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왜 이명박 정부는 안 했고 반대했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왜 이것을 제소해서 대법원 판결까지 끌고 갔을까요? 왜 유인촌 장관과 윤석열 정부는 이렇게 좋은 것을 반대했을까요? 이걸 좀 질문해 주십시오. 이거를 조은희 의원한테 좀 질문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좋은 걸 여기서 이렇게 큰 소리를 칠 걸! 왜 이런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이 엄청난 법정 비용을 물어가면서 패소시키는지 좀 질문 좀 해주십시오.
아니에요. 우리는 중요한 게 국가유산이에요. 정말 여러분들 국가유산이 중요한 겁니다. 국가유산을 어느 거로 또 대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끌어진 거고 국가유산을 지키면서 재개발 재건축 하려니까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겠죠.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셔야지 여기가 마치 국토위처럼 뭐 27도로 하니 뭐 이렇게 따지고 뭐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문화, 체육, 예술, 국가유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좀 여러분들이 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양문석 의원께서 주신 질문에 대해서 조은희 의원 발언권을 안 주시면 이 건이 계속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발언권 드려요?
답변 시간을 좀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조은희 의원 발언해 주십시오.
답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네.
저는 존경하는 양문석 위원님께서 동료 의원한테 저렇게 정치적으로 몰아붙이는 질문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일단 굉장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이재명은 이명박 정부, 윤석열 정부 이렇게 하면서 이것은 지방자치단체장이 하는 겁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을 왜 뽑습니까? 김대중 정부부터 지방자치단체제를 왜 그렇게 단식해서 했습니까? 지방자치단체장이 하는 겁니다. 그 하는 것을 지금 총리가, 문체부 장관이, 청장은 대법원 판결을 존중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뒤집으려고 나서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것을 정치 덫을 막 입히고 그럽니까? 저는 동료의원이 이렇게 얘기하시면 정말 같은 상임위에서 제가 물론 존경하지만 상임위에서 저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으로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것은 유인촌 장관한테 묻든지 이명박 대통령한테 묻든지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서울시가 하는 것을 대법원에서 합헌이라고 한 것을 왜 정부가 나서서 뒤집냐는 것이 지금 논점입니다. 그리고 유네스코에서도 122m는 높이가 괜찮다고 한 것을 왜 총리가 나서서 과장해서 기가 눌린다 그러고 왜 문체부 장관이 100m인지 180m인지 27도인지도 모르면서 능력이라고 그러는 건지, 왜 유산청장은 쪽지 받고 입장을 하루 만에 바꾸는 건지 그걸 묻고 있는데, 정치적으로 왜 이명박, 윤석열은 가만히 있었나, 왜 좋은 것을 이제 와서 하냐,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양문석 위원께서는 앞으로 동료 의원에 대해서 제가 장관이면 제가 질문을 받겠어요. 그렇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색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국가유산청장이 하루 만에 바뀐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전혀 너무 단정적 표현을 쓰시는 것 같아.
저희들 혹시
자, 이제 그만하시죠.
아니 바로잡기 아니.
이거 가지고 하면 다음 후순위의 질의가 안 될 것 같은데.
네.
네?
위원장님, 아까 조 의원님 말씀에 제가 답변을 못 드린 게 있어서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뭐죠? 네, 말씀을.